일단 머스크 형이 또 극찬을 또 했고 요걸로 이어져 가지고 파리올림픽 화제 10대 스타의 등극을 좀 했어요.
그러니까요.
요즘 어떻습니까? 이거 좀 인기를 좀 실감하세요?
실감을 못 하다가요.
네.
이제 휴게소나 뭐 아니면은 뭐 이렇게 카페로 오거나 아니면은 뭐 밥을 먹으러 간다거나 이러면은 사람들이 알아봐 주시면 그때 실감을 하고, 평소에는 그냥 훈련만 하니까 실감을 잘 못해요.
네.
아니 일론 머스크가 사진 올린 거 보고 기분이 어떠셨어요?
네. 그냥 그랬어요.
왜요?
뭐
누군지는 아셨어요, 일론 머스크?
예.
어떻게 알고 계셨어요? 일론 머스크에 대한 그 이미지가?
그냥 돈 많은 아저씨.
<laughs>
아, 보니까
머스크 형 들었어요? 뭐 이쪽에선 그래요, 지금 김예지 선수가 그냥 돈 많은 아저씨. 예.
아닌 것 같아서
아 근데 어찌됐든 그 사실 일론 머스크 형이 이제 그것을 이제 하면서 더욱더 이게 사실은 화제가 된 거는 사실이잖아요.
샤라웃을 한 거죠, 어떻게 보면.
예, 예.
예.
그 점에 대해서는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나 어쨌든 뭐 김예지 선수에게는 그냥 돈 많은 아저씨,
돈 많아야지.
네.
네.
돈이 정말 많은. 어찌됐든 우리 그 김예지 선수를 향한 댓글 뭐 재밌는 게 많아요. 티셔츠에 임실군청이란 글씨가 암살군청으로 보인다.
야, 기가 막히다.
뭐 그러니까 요즘 뭐 댓글이 화려해. 이게 재치가 넘쳐요.
야.
네, 그분들이 개그맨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아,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재밌다는 거죠.
그만큼 재밌다라는 게.
아, 거기서 우리가 아, 그렇군요 하고 나면 이제 하면 우리가 스스로가 그렇게 되는 건데.
근데 이게 막상 또 글로 이렇게 재밌잖아요. 와서 또 톡하는 건 또 이건 달라.
아, 이거 쉽지 않아요.
이건 달라. 안 그래요.
이거 쉽지 않아요.
<laughs>
혹시 네, 기억에 남는.
기억에 남는 댓글 뭐 있으세요?
가장 많이 남겨주시는 댓글은 총으로 쏴달라는 댓글이 가장 많고요.
아, 과격하네요.
네. 그리고 우리 편이어서 참 다행이다 라든지.
아, 이야.
네.
근데 저는 김예지 선수랑은 이제 내적 친밀감이 있는 게 임실군청에
왜요?
네.
계시죠.
아, 우리 대학생활을 거기서 했죠.
제가 그 예원예술대학교라고 임실에 대학교가 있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임실에서 20대를 대학생활을 보내서 임실 시내에서 굉장히 좀 많이 좀 거기 임실역 있잖아요, 바로.
대학생활을 보냈군요.
예, 그쵸.
예, 예.
예.
밥도 먹고 거기 수타 짜장 맛있는 데 있어가지고 가고.
네.
지금 김예지 선수 표정, 그래서
잠깐만.
<laughs>
아, 예원예술대학교라고 있다가 이제 나중에 내리고 임실초등학교
<laughs> 지금 이쯤에서 좀 그 임애지 선수가 내적 친밀감을 같이 호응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안 하니까
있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임시를 계속
예.
아, 아시네. 임실초등학교 그 앞에 그 우체국.
예, 우측도 있어요.
예.
예.
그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지금 우체국까지 <laughs> 어떻게 우체국 들어가요?
너무 반가워요. 그래서 너무 왜냐면
자, 우리 조셉의 임실 대작전 여기서 실패로 끝이 납니다.
없어져.
아, 아쉽네요.
가고 싶다, 임실.
아쉽지만 예. 아니 그 어쨌든 올림픽 스타가 이렇게 되셨잖아요. 예, 그 나름 이런 변화들이 좀 본인에게 좀 어떻습니까?
별 다를 건 없고요. 그냥 제 스케줄에 가끔씩 이렇게 토크쇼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화보 촬영을 한다거나 외에는 달라질 게 없어요.
아니 그래도 제가 이렇게 예지 선수의 기사나 이런 걸 많이 봤을 때는 그래도 뭐 에이전트와도 계약을 하고 이렇게 했을 때는 행보가 좀 달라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소식도 들었어요.
아, 아니요. 저는 계속 사격을 할 거고요. 제가 다만 그 에이전트와 계약을 한 거에 대해서는 그냥 사격을 좀 더 알리고 싶었을 뿐이에요.
아, 그렇군요.
예.